참치, 허, 참치, 슈퍼 참치, 팔딱팔딱 뛰는 가슴, 내 물고기는 어디 갔나? 동해바다, 서해바다, 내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방탄소년단 진이 만든 자작곡 슈퍼참치 가사 중 일부인데요. 슈퍼참치는 진이 팬클럽 아미를 위해 생일 이벤트로 공개한 노래인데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적으로 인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10일 기준으로 유튜브에 공개된 슈퍼참치 퍼포먼스 영상 조회수는 2200만 회가 넘었으며 댓글은 22만 개 이상 달렸다는데요. 중국 SNS인 웨이보에서는 진의 생일 동영상이 트렌딩 1위를 차지했고 조회수는 1억 3천만을 돌파했으며 틱톡에서도 슈퍼참치 챌린지가 인기를 끌면서 수백 명의 외국인들이 슈퍼참치에 맞춰 떼창을 부르고 군무를 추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일부러 B급 감성의 노래와 안무를 제작했다는 진은 이런 인기에 당황한 듯이 내가 계획하지도 않은 슈퍼참치 챌린지 하지 마요. 아니 너무 부끄럽다고 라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지만 당분간 슈퍼참치의 인기는 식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방탄소년단 진의 자작곡 슈퍼참치가 글로벌한 인기를 모으자 일본 누리꾼들이 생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슈퍼참치에 나오는 동해바다 서해바다라는 가사를 지적하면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해야 한다고 생트집을 잡고 있는 것인데요. 한 일본 누리꾼은 트위터에 BTS와 슈퍼참치를 해시태그로 달면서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다, 가사를 변경해달라 라는 게시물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에 한국 누리꾼들은 한국인이 동해를 동해라고 부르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반박하며 오히려 슈퍼참치라는 곡으로 동해를 전 세계에 알린 진을 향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해 표기를 둘러싼 한일 간의 갈등은 수년째 이어져 오고 있으며 일본은 일본해가 국제사회에서 확립된 유일한 호칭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제수로기구는 지난해 11월 열린 회의에서 디지털 해도에 동해, 일본해가 아닌 숫자를 표기하는 방식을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지명 표기와 관련된 국제규범을 봐도 두 개 이상의 국가가 공유하고 있는 지역물에 대한 지명은 관련 국가들 간의 협의를 통해 결정되며 합의가 되지 않는 경우 각각의 국가에서 사용하는 지명을 병기하는 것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지속적으로 동해라고 표기된 것은 모두 일본해로 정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심지어 한국 가수인 방탄소년단 진의 자작곡인 슈퍼참치에 나오는 동해마저 일본해로 바꾸라며 억지 주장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12월 9일 야후 재팬에서도 방탄소년단의 멤버인 진의 슈퍼참치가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에 대해 일본 누리꾼들이 불쾌감을 표출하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가 게재됐는데요. 이 기사에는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일본인들의 반응이 어땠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듣다가 가사를 보고 놀랐다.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 아닌가? 이 노래를 듣고도 아무 생각이 없는 일본인은 바보인 건가? 차라리 그냥 동쪽 바다, 서쪽 바다라고 하지 그래? 노래 신나게 듣다가 동해 부분에서 꺼버렸다. 국제사회에 동해라는 바다는 없어. 일본인이 이 노래를 듣고도 좋아한다면 생각이 없는 것이다. 일본인을 완전 우습게 본 것이라고 생각이 든다. 제대로 항의해서 가사를 바꾸도록 해야 한다. 당연한 지적이라고 생각한다. 국제지도에서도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으며 동해는 한국에서만 통용되는 표기로 비행기, 선박 업계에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일본해는 일본해이며 동해가 아니다. 다케시마도 독도가 아니듯이. 우리는 일본해로 배우지만 그들은 동해로 배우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세계적으로는 일본해가 맞지만 한국어 노래니까 동해로 표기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나도 사실 크게 중요치 않다고 생각한다. 한국 국적인데 자국식대로 부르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일본인을 겨냥하고 만든 것도 아닐 텐데. 하지만 세계적으로 파급력이 있는 가수라면 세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K-팝 등은 국가가 지원하고 한국의 브랜드를 높이는 목적 외에 정치적인 의미도 있다. 한국 팬은 정치 따위 관계없잖아 라고 하겠지만 한국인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문제는 거기 있다. 한일 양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을 가사에 넣어 인기 가수가 노래하게 하면서 뽐내고 있는 행위 자체가 문제인 것이다. 한국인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말하는 일본인들은 그냥 한국으로 가는 게 어때? 한국은 스포츠, 문화예술, 영화, 드라마, 음악에 항상 정치를 넣는다. 정말 웃기지. 전에도 원폭 티셔츠나 입던 한국의 아티스트가 있었지. 무시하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일본은 이런 정치 문제에 대해 제대로 no를 외쳐야 한다. 젊은 세대는 불만을 갖지 않는지도 모르겠지만 원폭 티셔츠에 이어 이번에는 동해 표시? 일본을 거슬리게 하는 콘텐츠라면 거부해야 하고 BTS 불매도 마다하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젊은 세대들도 역사에 대해 공부를 좀 해야 한다. 잘 모르니까 혐오감조차 느끼지 못하는 것이다. 원폭 티셔츠 사건이랑 이번 사건만 봐도 일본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가진 그룹이라는 게 확실하지 않나? 팬이 되고 안 되고는 개인의 자유라지만 일본인이라면 이 사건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나는 언젠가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했다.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아티스트에 정치적인 문제를 맡기니까 맹목적인 팬들은 무조건 찬성한다. 이것을 시작으로 세계를 반일로 만들려는 활동을 꾸준히 하겠지? 일본의 BTS 팬들은 무시하고 있는 것이다. 일본 BTS 팬들은 정치 문제에 무관심하니까. 정치 문제를 노래로 불러도 실실 웃으면서 돈을 갖다 주는 것을 알고 있거든.
이런 반일 아이돌을 옹호하는 일본인들이 있다는 게 놀랍네. 일본 아미가 생각보다 무지하다는 것에 깜짝 놀랐어. BTS 일본 팬들은 일본의 이를 모욕하는 나라의 가수를 좋아하고 있는 거군. 그냥 가사일 뿐인데 동해든 일본해든 아무려면 어때? 노래는 신나고 좋던데. 조상에게 죄송한 줄 알아라. 일본을 지키려고 얼마나 많은 일본인이 목숨을 내던졌는지 기억해야 한다. 그들의 죽음의 의미를 갖기 위해서라도 국토는 남은 일본인이 목숨으로 지켜야 하고 영해 역시 마찬가지다. 가사니까 괜찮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국이 일본해를 동해라고 국제적으로 호소하는 로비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문제다. 솔직히 기분은 나쁘지만 그들이 자신들만의 호칭으로 노래를 부른다는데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비판할 수가 없다. 아무리 국가 간 호칭이 문제가 있다지만 한국인이 일본해라는 명칭을 사용했다간 국내 팬들에게 얻어맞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 쓰고 싶은 명칭을 쓰면 된다. 이것은 별거 아니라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국가 전략이다. 해외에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 노래를 듣고 따라 흥얼거리면서 동해라는 표기가 맞다고 인식을 할 테니까 일본이 항의까지 하지는 않아도 가사 내용이 틀리다고 말을 해야 한다. 만약 우리가 반발하지 않는다면 아마 다음 노래에는 다케시마를 독도라고 넣겠지. 이 반응을 예상했을 텐데 그래도 이 곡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일본에 대한 배려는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판단을 한 거겠지? 장래에는 위안부송도 나오겠네. 동해든 일본해든 아무래도 좋아. BTS는 반일이 아니고 친일이니까 혐한 감정은 가지지 말자. 친일인지 반일인지는 모르겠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면 뭔가 할 때마다 뉴스거리가 될 테니까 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디에도 없는 동해라는 표기를 사용한 것은 분명히 잘못됐다. 그게 BTS라도 예외는 없지. 한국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일본해는 일본해이고 역사적으로도 해외에서도 한국의 주장은 통하기가 어렵다. 오히려 이렇게 논란을 키우는 것이 상대의 노림수라고 생각이 된다. 상대하지 않고 무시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만약 우리가 이에 항의하고 이게 해외에서도 이슈거리가 된다면 일본 측이 표기에 문제가 있다고 인정하는 꼴이 된다. 그러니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낫다. 하지만 한국은 확실히 세계에서 선전하고 있다. 그래서 일본은 작은 것이라도 하나씩 쓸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런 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일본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떠들지도 말라고 넌지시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실제로 지금 일본해를 동해라고 표기하는 지도도 나오고 있다. 별거 아닐 거라는 인식을 갖고 있다가는 돌이킬 수 없게 되니까 일본도 큰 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 한류의 세계적인 열풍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냥 낚시송이고 동쪽 바다, 서쪽 바다의 의미로 부른 거야. 이 사람들은 왜 노래를 듣지도 않고 비판부터 하는 걸까? 한국에서 봤을 때 동쪽에서 있어서 동해일까? 그러면 일본에서 동쪽에 있는 태평양을 동해라고 부르자고 국제사회에 요구한다면 머리가 이상해졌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만큼 한국이 말하는 것은 천방지축이다. 꼭 중국에도 황해를 서해라고 부르자고 요구했으면 좋겠네. 한국에서 보면 동쪽에 있으니까 동해? 무슨 이기적인 세계관인가? 한국은 한국을 중심으로 세계가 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무래도 상관없으려나? 나는 솔직히 가사 정도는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외국에 손을 써서 국제 명칭인 일본해를 동해로 바꾸자고 하는 행위가 문제지. 지금 이 노래는 전 세계에서 듣고 있다. 제대로 항의하지 않으면 세계의 동해라고 기억되어 버린다. 일본인도 에토로우 섬이라든지 쿠나시르 섬이라든지 보통으로 부르고 러시아를 배려한 적 없잖아? 다른 나라 사람들은 동해도 모르지만 일본해도 이상하다고 생각한다. 이 댓글을 보고 머리가 아프고 현기증이 났다. 에토로우도 러시아가 불법 점거한 것이지 원래 일본의 영토다. 실례지만 초등학교 때 사회 공부를 했나? 만약 당신이 순수한 일본인이라면 같은 일본인으로서 더없이 부끄럽다. 이런 부적절한 노래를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예 방송을 금지할 수는 없나? BTS를 싫어하지는 않지만 일본 팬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게 아쉽다. 앞으로 일본에서 활동을 하려면 이런 일은 더 민감하게 다뤄야 하지 않을까? 분명히 일본과의 분쟁 지역이라는 것을 알면서 굳이 넣은 것이다. 일본에도 큰 팬덤이 있으니 배려하는 게 마땅한데 굳이 그런 가사를 넣어야 했을까? 이런 가사가 나오는 시점에서 국책그룹이라는 것이 분명해진 거지. 국책그룹. 게다가 반일이 뻔한데 왜 일본인 팬들이 많은지 수수께끼다. 나는 BTS 멤버들 사진만 봐도 혐오감을 느낀다. 어디가 좋은 건지 정말 모르겠다. BTS는 국제 문제를, 특히 한일 문제를 콘텐츠에 섞어서 온다. 반일 교수가 좋아할 만하다. 만약 이런 상황이 반대였다면 한국에서는 발매금지 처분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아니니까. 반대 상황이라는 게 뭐지? 일본인이 일본에서 일본해가 들어간 가사 노래 불러도 한국인들은 불평 안 했을걸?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BTS 멤버가 일본해를 동해로 바꿔 노래를 부르는 것은 엄청난 홍보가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일본해를 동해로 인식할 것이다. BTS의 일본 활동을 정지시키고 일본 정부도 엄중한 대응을 해야 한다. BTS는 이제 세계에서 인기 있는 그룹인 만큼 영향력도 강하다. 그러니까 반일 운동이나 특정 국가에 대한 증오 발언이나 행동에는 극히 조심해야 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